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초보입니다. 오늘은 바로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빠바밤 초보의 랜덤 그림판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이거는 4월 달에 올라갈 거지만 지금 영상 날짜 기준으로 오늘은 2025년 3월 24일입니다. 무슨 날이냐고요? <laughs> 여러분들께 처음 공개합니다. 오늘이 제 생일입니다. 후! 그래서 오늘 생일 맞이 한번 케이크를 그려보려고 하는데 케이크를 어떤 종류로 할지 그거를 정하려고 해요. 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배경, <coughs> 근데 제가 좀 코가 좀 막혀 있어가지고 코맹맹 소리가 날 수 있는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. 자, 어디 보자. 그림판. 여러분들 계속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얘기해드리는 건데 저 그림 잘 그려서 이거 하는 거 아닙니다. <coughs> 저 그림 되게 못 그려요. 그래서 그거 보고 그림 못 그린다고 실망하지 마세요. 자, 84, 120, 121입니다. 자, 근데 오늘은 이거를 반대로 한번 해볼까? 이거 121을 빨간색에다 한번 넣어볼까요? 한번 해봅시다. 빨강 121, 녹색이 120, 파랑 84. 오, 좀 노란색 계열이네. 원래 이렇게 어두운 게 맞는 건가? 좀 어둡게 나온 것 같은데. 한번, 너무 생일인데 분위기 되게 어둡다. <laughs> 뭐 어쩌겠어요. 랜덤으로 나온 건데. 자, 그리고 자, 무엇보다 중요한, 자, 이 핑크색이니까 딸기 케이크. 아니, 이거 영어로 써지냐 왜. 딸기 케이크. 그리고 여기는 보라색이니까 포도 케이크는 좀 아닌 것 같고, 블루베리 케이크? 블루베리 케이크 있잖아요. 그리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초코 케이크. 그리고 여기 그냥 생크림 케이크. 저는 옛날에 생크림도 좋아했는데 요즘은 좀 생크림 케이크가 좀 느끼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리고 그냥 제가 싫어하는 것도 한번 넣어볼까요? 민트 초코 케이크. 저는 민트 초코 왜 먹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반민초파예요. 반민초. 자, 민트 초코 케이크. 그리고 생각 안 나는데. 잠깐만. 이거. 저쪽에서 시작하는 거네. 붙여넣기. 그냥 여기 마지막 하나에는 초! <laughs> 초! 그냥 초 써놓읍시다. 자, 메이킹!
완성! 자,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동 커피 짠! 가자! 블루베리 케이크! 혹시 초 걸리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초는 안 걸렸네요. 자, 됐다. 됐다! 완성! 자, 이렇게 초 6개도 다 그렸고, 자, 이렇게 블루베리 케이크 완성! 했습니다. 네, 오늘 초보의 랜덤 그림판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에는 어떤 주제를 찾아올지 모릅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시오.